오늘 준비한 게임은 Bad parenting, 잘못된 육아입니다. 현재 스팀에서 2,300원입니다. 공포게임이에요. 너무 떨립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Yeah. Yeah. Bad parenting. Wow, wow, wow. Story 1. Wow, wow. Mr. Redface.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뭐야? 오! 아, 엄마인가요?
엄마, 또 늦게 왔어요.
아, 일하느라 바빴어, 나. 나한테 좀 위로 좀 해줄래?
아, 하지만 오늘이 제 생일이에요. 제 생일이라고요.
약간 뭔가 번역이 좀 이상한 것 같으니까 제가 좀 바꾸겠습니다.
물론이지. 기억하고 있어. 그럼 제 선물은 어디 있어요? 빨리 빨리 주세요, 빨리.
글쩍 글쩍. <laughs> 레드페이스라는 말을 들어봤어요? 착한 아이들의 생일에 레드페이스 씨는 아이들이 잠들어 있는 사이에 선물을 몰래 남겨두신대.
정말이에요?
물론이지! 선물을 받고 싶으면 바로 잠자리에 들어야 해.
엄마, 지금 바로 자러 갈게요. 자세. 오.
또 아이를 속이는구나. 몇 번이나 집에 늦게 들어왔어.
아니, 일하고 있었는데 교대 근무가 늦게 끝났어.
개소리 집어쳐! 아직도 내가 바보라고 생각하는 거야? 새끼야, 방으로 꺼져. 여기 서서 어른들의 대화를 듣지 마. 빨리 가.
알았어요.
아, 근데 아빠가 너무 무섭게 생겼습니다. 족같이 생겼어요.
엄마, 조심해요. 아빠 눈 그렇게 뜨지 마요. 처맞기 전에. 일단 자러 갈게요.
내 목소리가 좀 이상해졌네요. 여기 뭔가 부엌인 것 같습니다. 내 방이 어디죠? 나 여기서 자면 뭐야? 아, 근데 부부가 약간 다른 침대에서 자네요. 이러면 안 좋은데. 저는 그냥 바로 자겠습니다.
오! 좋댔습니다. 무언가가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누구세요?
이분이 레드페이스 그분인가요? 맞다고 합니다. 아저씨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지금 뭔가 옷장에 들어간 거 아니었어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열 수가 없어요.
이게 레드페이스 씨의 선물이야? 말도 안 돼.
예?
안녕, 난 로니야. 뭐야, 말할 수도 있어? 물론이지. 나는 마법으로 창조되었으니까. 너는 심지어 나와 똑같은 이름과 외모를 가지고 있잖아. 맞아, 주인님이 나를 너만을 위해 만들었어. 하지만 목이 좀 느슨한 것 같아. 곧 찢어질 것 같아. 괜찮아. 가끔 주인님이 실수하셔. 이건 다른 인형들에 비하면 작은 결함일 뿐이야. 중요한 건 지금부터 내가 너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된다는 거야. 멋지네! 나랑 놀까? 우리 주인이 내 장난감을 옷장에 보관했어. 나한테 가져다 줄 수 있어?
여기 옷장이지 않아요?
옷장이 아직도 움직이지 않아? 다시 한번 해볼래? 최선을 다했는데 열 수가 없어. 다른 걸 해볼까? 인형인데 <laughs> 먹을 줄도 알아? 배가 고프답니다. 아니, 네가 먹어야지. 하지만 네가 먹는 모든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야. 아, 내 주인이 네 모든 감각과 감정을 내게 연결해줬으니까 나는 너를 쉽게 이해할 수 있어. 와, 대단하다.
일단 뭔가 음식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엄마하고 아빠는 어떻게 됐나요?
집도 뭔가 좀 집도 뭔가 좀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너 지금 오후 1시에 이 편지를 읽고 있지? 잠꾸러기야? 냉장고에 네가 좋아하는 요리를 준비해놨으니까 먹기 전에 데워 먹는 걸 잊지 마. 먹는 걸 게을리 하는 걸 알아챘어. 내가 집에 있을 시간이 별로 없다는 건 알고 있잖아. 그러니 네 자신을 돌보는 법을 배우고 날 걱정시키지 마. 한 가지 더, 먹고 나서 약 먹는 걸 잊지 마. 엄마가. 아, 일단 여기다가 세워놓겠습니다. 전자레인지. 오우, 쉣.
그게 네가 가장 좋아하는 요리야? 내가 마법을 부리는 걸 보고 싶어? 그래, 부탁해. 오이시쿠 나이쿠 아닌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좋아, 이 음식 접시가 절대 떨어지지 않게 만들 거야. 먹을 때마다 접시가 원래 상태로 복구돼. 뭐 어떻게 한다는 거지? <laughs> 와, 야, 지린다. 그 밖에 뭘 할 수 있는데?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모르겠어요. 추측해봐. 아니, 아빠가 내 엉덩이 때릴 거야. 아직 자고 있기를 바래.
아빠? 걱정하지 마. 우리 주인이 네 아빠를 데려갔어.
뭐라고 했어?
아빠는 그럼 이 방에 있겠죠?
아버지, 아버지.
아빠는 어디 있어? 우리 주인이 네 아빠를 데려갔어. 왜? 네 아빠는 나쁜 사람이니까. 근데 맞긴 한 것 같아요. 그는 종종 너를 때리고 소리 지르잖아. 그런 부모는 우리 주인이 네 같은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데려가는 거야. 하지만 너무해. 우리 아빠는 그럴 자격이 없어. 그는 나쁜 사람이야. 아니, 나쁜 사람 아니야. 제발 우리 아빠를 내버려둬. 부탁해. 알았어, 알았어. 하지만 우리 주인님은 이걸 좋아하지 않을 거야. 아빠가 잡혀있는 곳까지는 꽤 멀어.
아빠를 구하기 위해 제때 도착하려면 지름길을 이용해야 할 거야. 길을 보여줘. 바로 가는 길은 옷장이야.
어? 옷장이요? 근데 아까 전에 여기 레드페이스 씨가 여기 들어갔잖아요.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야? 아직도 열 수 없니? 실망스럽군. 그럼 부모님 옷장을 써야겠네. 아니 뭐 시키는 거 왜 이렇게 많아요?
일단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이 옷장은 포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해. 아빠가 잡혀있는 곳을 포함해 원하는 곳이면 어디든 데려다 줄 수 있어. 한번 해봐. 여긴 아무것도 없잖아. 아 맞다, 잊었다. 이 단축키를 활성화하려면 몇 가지 단계를 거쳐야 해. 아빠의 라디오를 가져와서 옷장 앞에 두고 이거겠죠? 이 라디오는 엘리베이터 버튼처럼 작동하는데 먼저 주파수를 선택해야 해. 적절한 주파수를 선택하면 가야 할 곳으로 가는 문이 열린대.
아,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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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지금 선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3, 2, 1, let's go.
아,
다시 시도해보겠습니다. 여긴가? 이게 맞는 것 같아. 들어가. 내가 여기 남아서 집을 지킬게. 네가 어떻게 지킬 수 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가. 아휴, 가봅시다.